자, 그리고 이현진 드리머.
네.
야, 이거는 안 믿기는데. 자, 중학교 일 학년 때 토익을 만점을 받으셨어요?
네, 맞습니다. <laughs>
혹시 나 중일 때 토익 만점 받아본 적 있다?
중일 때 토익이 뭔지 몰랐어요.
<laughs> 영구 드리머! 이게 정상적인 거야. 중일 때 우리가 토익 뭔 줄 알아.
그러니까요.
근데 토익을 만점을 받았어요?
네.
외국에 다녀오셨어요?
아니요, 경상도 토박입니다.
야, 근데 비결이 뭐예요?
어, 자신감이 가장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일단 알든 모르든 자기가 아는 그 경계 안에서 계속 얘기해보면서 사용해보려고 하는 그 노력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네. 그럼 오늘도 자신감을 full 장착하고 오셨어요?
당연하죠.
각오 한 말씀을 in English로 부탁드릴게요.
Today I spent about five hours to get here. Well, in E B S, the Center of Education in Korea, I will strive to make precious memories here. I'm going to rock this stage. I can do it.
근데 어느 나라 영어예요, 지금?
영국이요.
영국식이구나. 어, 확실히 악센트가 킹스맨 느낌이 있어가지고 여쭤봤어요. 대단합니다.
감사합니다.